여러분, 윤석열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특수부에서 탈탈 털어서 있는 대로 갖다가 기소하면 그 사람은 폐가 망신된다. 무슨 뜻입니까? 사실은 상관없다. 조작해서 기소만 해놓으면 그 사람의 인생을 망가뜨려서 다시는 재기하지 못하도록 짓밟을 수 있다. 그것 아닙니까? 맞습니다. 김용 부원장의 경우에는 그 사람을 만난 적도 없다. 그 시간에 나는 다른 곳에 있었다. 나는 그 자리에서 다른 일을 하고 있었다. 가장 기본적인 누가 언제 무엇을 했는가 육하원칙에 하나도 맞지 않는데 일 심, 이 심에서는 정치검찰의 조작 기소를 그대로 인정하는 듯한 그런 판결을 했습니다. 이제 대법에서 보석을 허가했습니다. 왜 허가했겠습니까? 이제 다시 사건을 제대로 살펴보고 하나하나 되짚어서 사법부가 정치검찰 조작 기소의 희생양이 돼서는 안 되겠다. 이제라도 대법원이 정신 차려서 사법부라도 살아나야겠다 하는 중대한 결단하는 그 상징으로 김용을 무죄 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범죄라고 하는 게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했냐 아니, 그거 아닙니까? 그게 하나도 입증이 안 돼 있어요. 언제 했냐? 나 그때 없었다. 어디서 했냐? 나 그 자리에 간 적이 없다. 만난 적 있냐? 없다. 나 그때 다른 데 있었다라고 하는 게 입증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법원에서 이게 인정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이게 무슨 법이 집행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정치 검찰이 조작해서 기소를 하면 법원이 그걸 그대로 인정해서 도장 찍어주는 그런 것이 반복돼서 김용 부원장이 그동안 고통을 받은 그런 사건이죠. 이거는 정치 검찰 조작 기소만이 아니라 사법의 실패, 사법이 얼마나 문제가 있는지, 사법 시스템의 개혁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다고 봅니다. 심지어는 이제 이화영 전 부지사 같은 경우에는 진술 세미나까지 시키는 거 아닙니까? 검사가 불러서 여러 사람들을 한 자리에 모아가지고 거기서 말 맞추게 하고 연어 파티까지 해줬던 그런 다 끄집어내서 검찰 자체를 고소 고발해서 다시는 검사가 그런 짓을 못하도록 완전히 뿌리를 뽑아야 됩니다.
예, 헌정사상 최초로 정치검찰이 민주당사를 압수수색했을 때 김용 부원장님 책상에서 가져간 건 종이 쪼가리 두세 장이었습니다. 도저히 기소가, 기소를 못할 것이라고 예상했던 것과는 달리 조작과 또 인권 침해로 점철했던 그들은 김용 부원장을 억울하게 기소를 했고 이 지경까지 이르고 말았습니다. 이제 반격의 시간입니다. 모든 것을 바로잡고 진실을 밝힐 시간입니다.